네, 안녕하세요. 일산에서 기타 쉽게 알려주는 남자 오부리킴입니다. 오늘 이제 제가 60대 학생들을, 60대 수강생들을 이제 많이 가르치면서 느끼는 점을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50대까지는 바빠요. 뭐 기타 잡을 시간이 없습니다. 저도 이 일을 하니까 기타를 잡는 거지, 제가 딴 직장을 다니면 기타 잡을 시간 없어요. 그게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을 내서 연습하시는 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은퇴를 시작할 쯤에 이제 기타를 이제 배우시기 시작하는데, 대부분은 스케일도 모르고 손도 안 풀려 있고 코드도 긴가민가 헷갈리기도 하고요. 제가 어떤 말을 해도 두 번, 세 번은 얘기를 해야지 이제 겨우 알아듣고 그 다음 날에는 또 까먹는 게 <laughs> 현실입니다. 제가 이거는 그분들을 뭐 폄하하는 것도 아니고 놀리는 것도 아니고, 이제 나이가 있으면 어떤 배우는 거에 있어서 특히 기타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어려워요. 이제 예체능이 좀 어려운데, 그럼에도 이제 우리가 이제 배우시는 분들에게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너무 많은 것들을 하려고 하지 마세요. 처음에는 차근차근 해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펜타토닉 스케일을 우리가 배운다 하면, 우리가 20대들이나 30대들은 A 마이너 펜타토닉 1번형, 그리고 2번형, 3번, 4번, 5번 이렇게 하면, 자, 이제 요거를 12키로 연습해 갖고 오세요 하면은 웬만해서는 다 해내요. 물론 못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만 60대 분들한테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면 거의 기타를 포기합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하나 이제 알려드리는 게 좋겠다 생각했죠. 왜냐하면 A 마이너 pentatonic을 우리가 배웠는데 그걸 B 마이너로 해보라면 두 칸 옮기는 것도 그렇게 좀 많이 힘들어 하세요. 막 눈도 가물가물하기 때문에. 그래서 요 책을 보시면서, 제본 책을 보시면서 제가 오늘은 이 자주 쓰이는 pentatonic을 싹 다 정리를 할 테니까요. 두고두고 천천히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A 마이너 pentatonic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A 마이너 pentatonic은 이제 다른 말로 C major pentatonic과 같아요. 왜 같냐고 물으면 그냥 나란한 조다 이렇게 남들이 물으면 그렇게 대답을 해주세요. 자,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이 표를 보셔야 돼요. 5번 프렛에서 천천히 천천히.
일단 음은 생각하지 말고요. 6번 줄만 생각하세요. 6번 줄에 5번 다섯 번째 칸에 라음이다. 라음으로 시작했다. 검지로 라음으로 시작했고 새끼손가락은 뭐다? 예, 새끼손가락은 도, 즉 C음으로 C major로 시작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A 마이너 pentatonic이에요. 라로 시작하고 새끼손가락은 걸치는 건 도다. 라 A 마이너 C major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칸, 세 칸, 세 칸, 세 칸, 네 칸, 네 칸 이렇게 외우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요 새끼손가락이 걸치는 부분에서 중지로 해서 두 칸, 네 칸, 네 칸, 네 칸, 두 칸. 그 다음에 여기가 두 칸이에요. 두 칸, 또 한 칸 올라가서 두 칸, 두 칸. 자, 그 다음에 한 칸 띄워서 요 새끼손가락 여기 담는 이 부분에서 시작해서 두 칸, 두 칸씩 하죠. 그 다음에 네 칸, 또 벌려서 네 칸, 그 다음에 또 두 칸. 그 다음에 요렇게 했으니까 요 중지에서 시작하죠. 네 칸, 두 칸, 두 칸, 한 칸 띄워서 두 칸, 네 칸. 그 다음 5번 pentatonic은 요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했으니까 여기 끝나니까 요 부분에서 두 칸, 두 칸, 네 칸, 네 칸, 두 칸, 두 칸 이렇게 외우면 돼요. 자, 이 A 마이너 pentatonic을 외우신 분들은 이게 다가 아닙니다. 이게 이제 시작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어려워하시는데 이제 B 마이너 pentatonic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114쪽 저희 강의 교재 114쪽입니다. B 마이너 또는 D major pentatonic. 자, 보시면 7플랫에 되어 있죠. 여기가 B음이라는 얘기예요. 여기서 검은색이 B음이에요. B. 그리고 새끼손가락은 나란한 조인 D 코드예요. 그러면 B 마이너 1번. 같은 소리가 나와야 됩니다, 선생님. 자, 그 다음에 요 새끼손가락이 걸쳐진 데서부터 2번이에요. 자, 60대 분들은 이게 다 일일이 다 해줘야 돼요. 자, 3번은 뭐죠? 새끼손가락이 걸친 데서 중지로. 자, 그 다음에 4번은 이제 내려갑니다. 4번 이제 더 올라갈 수도 있지만 내려갈 거예요. 자, 2플랫에서 4번 4칸, 4칸, 2칸, 2칸, 칸, 4칸. 그 다음에 5번 5플랫에서 2칸, 2칸, 4칸, 4칸. 자, 이게 B 마이너 펜타토닉 겸 B 마이너 펜타토닉 겸 D major예요. 자, 여기 책에 보면 누구 없소나 그저 바라볼 수만 있어도 등에 사용된다고 했죠. 자, 누구 없소를 한번 볼게요. 누구 없소 한번 반주에 맞춰 볼게요. B 마이너예요. 이렇게 되면 그냥 쳐도 자, 이렇게 해서 B 마이너 pentatonic을 여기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저 바라볼 수, 그저 바라볼 수만 있어도는 이제 D major니까 D major도 같이 쓸 수 있어요. 여기서 둘, 셋, 넷. 펜타토닉을 자, 이렇게 해서 전주도 만들 수 있죠. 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C# 마이너 또는 E major pentatonic. 여기가 B잖아요. 여기가 C#이 되겠죠. C#. 여기가 A, B, C, C#. 여기가 이제 1번 포지션이에요. 자, 그러면 4칸, 2칸, 2칸, 4칸, 4칸, 4칸 되죠? 그럼 이 새끼손가락이 닿는 데서 또 2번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3번은 여기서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게 너무 멀기 때문에 3번은 이쪽으로 가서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2플랫 여기가 4플랫에 거쳐 갖고 이게 3번이에요.
3번 다음에 이제 4번이 되는 거죠. 이렇게 따라하세요. 5번은 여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가 3번이랬죠. 선생님 맨날 1번만 이동하면 뭐 다른 거 5개 다 필요한가요? 다 필요하죠. <laughs> 필요하기 때문에 연습하는 거예요. 자, 여행을 떠나요. 이제 예제고, 여행을 떠나요. 이승기 버전으로 해볼까요? 여기서 C# 마이너, 즉 E major pentatonic이 쓰인다라는 거죠. 여기서 3번 펜타를 쓸게요. 자, 여기 자를게요. 자, 그래서 이제 여행을 떠나요 라든지 아니면 사람이 꽃보다 꽃보다 아름다워. 여기서도 똑같이 요 라인에서 치는 거겠죠. 여기는 요 라인에서도 칠 수 있다고 했죠. 이런 식으로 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A 마이너 pentatonic으로 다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D 마이너 pentatonic을 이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D 마이너는 여기서 A, B, C, D가 여기죠. D니까 여기서 1번이 되는 겁니다. 4칸, 2칸, 2칸, 2칸. 1번. 그리고 새끼손가락에서 여기 걸치면 2번. 3번은 이제 여기가 되는 거예요. 하나씩 천천히 보시고 따라하세요. 제본책을 보고 하시면 돼요. 4번은 5프렛이죠. 5번. 자, 4번이 아까 이렇게 갔죠. 그러면 걸친 데서 5번.
그럼 이제 5번까지 했고요. 요건 이제 D, 여기가 이제 D 마이너 pentatonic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마이너 곡으로는 G중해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마찬가지로 똑같이 D 마이너니까 여기서 치시면 되고요. 메이저 곡으로 보고 싶다. 김범수의 보고 싶다. 여기도 똑같이 요 위치에서 pentatonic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F major 했고요. 그 다음에 E 마이너 pentatonic은 12 플랫에 되겠습니다. 여기서 12 플랫 4칸. 자, 이렇게 헷갈릴 때는 E 마이너 하고 한번 쳐주세요. 지금 잔향이 지금 D 마이너가 남아있기 때문에 항상 pentatonic을 칠 때는 해당 코드를 먼저 긁어주고 쳐주는 게 덜 헷갈려요. 그래서 1번. 자, 여기 새끼손가락이 걸치는 부위가 이제 솔이잖아요. 미, 파, 솔. 여기가 2번이 되는 거죠. 3번. 3번 중요. 4번은 여기서 요 손으로 걸쳐지죠. 그 다음에 5번은 여기. 이렇게 해서 1번부터 E 마이너 pentatonic 5번까지 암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E 마이너 pentatonic 겸 G major pentatonic은 여기가 1번이라고 했죠. 요거를 한번 연습을 반주에 맞춰서 여기서 하시면 되겠죠. 또 여기서 2번, 3번.
이런 식으로 해서 E 마이너 펜타토닉, 즉 G 메이저 펜타토닉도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되고요. 마이너 곡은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으면 여기 제목 나오죠. 이것도 이런 느낌으로, 이제 아까 했던 건 마이너 곡이고 이거는 이제 G 메이저 곡이에요. 그러면 이제 여기도 똑같은 위치에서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앞부분 너무 기니까 여기서 여기가 3번, 이런 식으로 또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각각의 pentatonic을 다 외우시는 게 좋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F# 마이너 pentatonic 이며 A major pentatonic 1번이 여기가 되는 거예요. E 플랫이죠. 1번 E 플랫에서 시작하는 거죠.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이 끝나는 부분이 이제 2번이랬죠. 그 다음에 또 새끼손가락이 끝나는 부분이 3번. 또 약지가 끝나는 부분에서 4번. 그 다음에 여기가 5번이 되겠죠. 12프렛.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 제본책을 같이 보면서 연습을 제가 한 번씩 쳐줬잖아요. 이 영상을 보시고 계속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필수예요. 옛사랑이라는 노래가 있네요. 옛사랑이 이문세님의 옛사랑이 A키 곡이죠. 그럼 여기서 A major penta잖아요. 이런 식으로 A 이쪽에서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A major pentatonic 겸 F# 마이너 그리고 그대 고운 사랑, 그대 고운 내 사랑, 그대 고운 내 사랑 또 이제 A키 곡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오브리를 하는 거예요. F# 마이너 펜타토닉 자리에서 둘, 또 이쪽으로 옮겨갖고 3번. 이런 식으로 오브리 라인을 만들어 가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F 마이너 펜타토닉. 자, F 마이너 펜타토닉, 여기가 F음이죠. 여기가 1번이 되겠죠. 그래서 F 마이너 펜타토닉. 여기 1번 첫 fret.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이 항상 걸쳐진 데가 2번 fret이랬죠. 여기. 그 다음에 3번, 1번, 2번, 3번 요쪽이죠. 4번, 5번. 자, 이 F 마이너는 메이저로 전환하려면 여기 F음이고 여기 네 번째는 뭐죠? 이제 G# 겸 반대로 A 플랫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문 밖에 있는 그대 같은 경우 F 마이너 pentatonic으로 잡아주는 게 낫겠죠? 그러면 문 밖에 있는 그대. 아, 엄청나게 이게 대작업이네. 빨리 끝내야 되는데. 자, F 마이너. 여기서 좀 좁으니까 이쪽으로 가볼게요. F 마이너. 자, 이렇게 가서 F 마이너 pentatonic은 여기서 오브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1번이었고 2번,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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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을 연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번 해볼까요? 처음부터 <laughs> 3번, 4번 연결해 볼게요. 여기 3번, 한 번 더. 자, 이렇게 해서 F 마이너 pentatonic도 했죠. 자, 그 다음에 G 마이너 pentatonic은 여기입니다. G가 여기죠. 1번. 1번 끝나는 지점에서 2번, 3번, 4번, 5번 여기에요.
이 프린트물하고 같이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아파트 말고 이제 그 골목길로 해볼게요. 오래간만에. 골목길은 이제 G 마이너 펜타토닉, G 마이너 곡이니까 이것도 여기가 G 마이너라고 했잖아요. 여기서 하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오브리를 하는 겁니다. G 마이너. 이거 아까 다 외우라고 했죠. 위치가 달라지면 낮은 데서도 해야 되지만 높은 데서도 할 수 있다. 자, 빨리 빨리. 자, 그 다음 이게 마지막인가? C 마이너. C 마이너 펜타토닉 이제 마지막이다. 어우, 왜 이렇게 할 게 많어. 자, C 마이너는 여기가 C죠. C에서 이렇게 1번 여기 C 플랫, 여기 딱 떨어지는 데서 2번이죠. 그 다음에 3번 떨어진대 4번, 4번은 이쪽에 갈게요. 4번은 요 3플랫에서 갈게요. 5번. 그래서 C 마이너 곡으로는 어떤 게 있느냐, 소찬휘의 Tears. 그러니까 결국은 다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뭐 A 하나, A 마이너 pentatonic으로 하나로 끝내겠다, 그런 생각은 버리세요. 자, 이제 들어가죠. 어차피 여기서 C 마이너 pentatonic을 해야 돼요. 1, 2, 3, 4. 자, 오케이. 자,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지금 제가 알려드린 이제 pentatonic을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시고요. 2부 순서로는 요거보다 더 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있긴 있는데요. 그런데 그 방법을 처음부터 쓰면 여러분들이 좀 실력엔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이 5개 블럭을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제가 이제 보여주는 이제 제본에 맞추어서 꼭 연습을 해주세요. 원래는 학원에 가면 A 마이너 펜타토닉 하나 해갖고 여러분들 이제 다 키 바꾸면 되니까 다 찾아서 연습하세요. 이게 다예요. 근데 60대 분들은 하실 수 있어요, 없어요? 그렇게 하면 해요, 안 해요? 대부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지금 이렇게 했으니까 뭐 빠르다고 뭐 그냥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평상시에 오늘은 A 마이너 하고 다음 주는 B 마이너 하고 다음 주는 C 마이너 하고 이렇게 해서 한 주에 하나씩만 연습을 하셔갖고 계속 돌리다 보면 나중에 까먹어도 나중에 기억날 때가 있어요. 금방 기억이 나요. 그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펜타토닉 오늘 다 싹 다 정리해 드렸고요. 지금 이제 온라인으로 이제 기타 수강비가 상당히 많이 비싸졌잖아요. 물가도 비싸져 갖고. 그래서 온라인으로 배우시면 좀 이제 착한 가격으로 할 수 있는데 월 8만원으로 저희 밴드에 오시면 이렇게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고요. 저희 책 제본이 필요하신 분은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제본책 보내드릴게요. 제본비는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용된 기타는 쉐크터 기타인데 상당히 빈티지하고 소리가 괜찮은 것 같아요. 100만원 미만대의 가성비 최고입니다, 이게. 그래서 일렉 기타로 좀 공부하실 분들은 요거 이 쉐크터 기타, 제품명은 이제 스탠다드예요. 스탠다드, 빈티지 스탠다드 같은데 정확한 명칭은 제가 여기다가 사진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이 제품 구매하고 싶은 분은 그쪽으로 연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랜 시간 수고하셨습니다. 한 방에 끝내려니까 쉽지가 않네요. 자, 열심히 해주시고, 아니 그냥 설렁설렁 하시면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기타가 인생의 전부는 아니니까 그냥 편안하게 재미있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